자연스럽게. <laughs>
아, 네. <laughs> 네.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 그리는 미술치료사 정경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점퍼즈 예술단 대표 강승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현아이고요.
안녕하세요. 조아제약 홍보팀장 고정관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장애인들을 위한 미술로 접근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거에 되게 뜻깊다고 생각해서 어, 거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어서 왔고,
저희는 서커스 예술교육에 계속 관심을 갖고 이천십칠 년부터 꾸준히 해오고 있었는데요. 어, 서커스가 가지고 있는 도전이라는 키워드 때문에 장애아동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대상에 대해서 저희가 아는 게 없어서 망설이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좋은 기회가 이제 주어져서 잠실창작스튜디오에서 먼저 제안을 해주셔서요. 저희도 기쁜 마음으로 즐겁게 도전했고 이제 오늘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도 비록 장애가 있지만 어, 얼마든지 내가 하고 싶은 일 작업을 하면서 어, 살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내가 말해줄 수도 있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그림적인 부분들, 뭐 창작적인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아이들하고 같이 한번 공유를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제 운영진 분께서 이번에 이제 같이 한번 프로젝트에서 멘토로 활동을 했으면 어떻겠냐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이천십삼 년도에 서울문화재단 잠실창작스튜디오에서 어, 프로젝트 A라고 하는 이런 프로젝트 제안을 이제 받게 되었고요. 일반인이 이제 미술 관련된 그런 프로그램이 아닌, 어, 장애아동 미술 프로그램 관련된 내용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에 저희가 아, 좀 더 기업의 그런 가치라던가 기업이 좀 지향해야 해야 될 점들에 대해서 이 프로그램에 같이 참여를 한다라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참여를 하게 되었고요.
멘티를 뽑는 그날 어떻게 우연찮게 지금 이번에 멘티로 뽑힌 현승이 옆에 앉게 됐는데, 너무 활달하고 또 너무 활발하면서 되게 여러 가지 부분에 궁금증을 많이 가지고 있고 막 그런 아이여서 어, 그림은 어떨까라고 기대를 했는데, 그림도 굉장히 색감도 좋고 또 여러 가지 칼라 사용해서 그 웃는 사람들의 모-, 모습을 표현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친구랑 꼭 한번 같이 그림을 그려보고 싶다, 같이 작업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재현이는 저희 멘티 선발 때 사실은 어, 많이 표현을 못했어요. 환경이 좀 낯설고 그러다 보니까 그날 재현이가 많이 울었어요. 우느라고 자기 표현을 못했고 울면서도 저한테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고 하면서 좀 알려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재현이가 그날 표현을 다 못했고 자기가 안 될 것 같다라는 불안감이 좀 많이 느꼈을 것 같아서 뭐 재현이한테 새로운 선물, 어, 내가 울면서 못했지만 새로운 기회를 통해서 저를 만나면서 좀 다양한 기쁨을 좀 얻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재현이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재현아, 선생님이 재현이를 위해서 음, 많이 노력할 거고 어, 우리 재현이가 선생님한테 줄 기쁨도 클 거라고 선생님은 기대해. 어, 우리 멋지게 오 개월 지내보자.